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또니입니다. 여긴 옆에는 건엽이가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이게 밤의 낭만을 즐기는 것이 감성적인지 바로 돌려봐. 밤의 낭만을 즐기는 것이 감성적인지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그것의 가치를 전달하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켜보았는데 옆에서 이 새끼는 게임이나 하고 있고 그 마이리틀 포레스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게 굉장히 재미가 없어 보이는데 진짜 배터리가 없네. 아니 굉장히 낭만적인 곳에서 예,
오케이, 성공했어.
그곳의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그 뒤에는 그 연인들이 있고
발목 엄청 아프네. 5분 들어보니까.
발목을 쓰면 안 돼. 그래서 이 전경을 보여드리자면은 상당히 낭만적인 곳이 아님이 분명할 수 없습니다. 하잉. 나는 이 굉장히 그 저기에 있는 그 뭐냐 이 여기 빌라 사이에 있는 아파트가 이렇게 빌라들 사이에 있는 그러한 멋있는 장관적인 상황이 연출되는 것이 상당히 멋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정말 그 아파트의 그 뭐냐 아파트의 그 뭐냐 아파트의 아이고 씨발 그 아파트의 약간 아니 놀이터를 뭔가 감성적이게 만드는 그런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 아파트의 그런 놀이터와는 다르게 뭔가 상당히 새로운 멋이 있어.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그 이런 아니 어렸을 때가 아니지 커서부터 이렇게 놀이터에 와가지고 이렇게 밤에서 사색과 낭만에 빠져 있는 게 상당히 엄청난 로망이었어. 그래서 나는 지금 그것을 즐기고 있는 것은 물론인지 모르겠고, 근데 주변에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 그래서 뒤에가 그 되게 그거 뭐냐 아니 나는 왜 아직도 여친이 없지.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상상을 하고 지금 그늘을 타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시험 공부는 어떻게 되지? 아니 그래서 시험 그 개발고사가 다음 주 지금 무슨 요일이지? 오늘은 무슨 요일이지 건엽아 오늘?
오늘
토요일이라고?
금요일이지.
오늘 금요일이네.
목요일인가?
오늘 금요일이야. 옆에 친구는 이제 시간 개념이 무감각해져서 이런 그 약간 사회 시간에 배운 현대인들의 그런 결여된 사회성이래. 사회성은 아니지. 결여된 그런 그 인간성과 그런 사회의 도시의 그런 잃어버린 가치에 대해서 정말 잘 알려주는 그런 굉장한, 그래서 그게 다음 주, 뭐시니 그거. 다음 주 그 뭐냐 뭐지? 다음 주 무슨 요일이니? 뭐지? 시험이 언제지? 건엽아?
우와.
죽어.
다음 주 목요일.
우리가 자리를 빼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자리를 빼주고 있을게.
우리 빼자. 우리 이제 가야 돼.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야, 여기서 놀이터에서 이렇게 낭만을 즐기는 것들.
<laughs>
여기로 빨리 너 밤에 놀이터에서 이렇게 좀 하는 게 상당히 낭만이었어.
멈춰.
근데 안 보이네. 이게 상당히 그 연애를 즐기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정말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이 시험인데 목요일 맞나? 그래서 그 시험 날짜가 기억이 안 나네. 목금토 월화수.
24일
24일이 언제지? 오늘이 무슨 요일이지?
시작이야.
몰라. 아, 그래서 그 뭐지? 모르겠다. 하늘이 상당히 감성적이다. 아니, 누가 눈으로 볼 땐 안 보이는데 카메라로 보니까 더 안 예쁜 것 같아.
감성적이진 않아.
그러니까 내 생각에도 그래. 하늘이 정말 안 예쁘다. 여기 골목길을 걷는 그 건엽이 상당히 낭만적이지는 못하고 그래서 기다리고 나는 어디를 가고 있는가?
세연이는 왜 아까 거기 있었지? 너 세연이 알아?
알지? 50분이다. 50분. 5분 더 기다려. 5분. 우리는 지금 희승이라는 친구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카메라가 배터리가 있다. 어? 아니 13%가 있는 그런 굉장한 유건엽 씨는 무슨 게임을 하고 있고 이제 큰 길가로 나와서 나는 어?
응? 띠용?
띠용? 그래서 나는 지금 길바닥을 걷고 있는 그런
우리 근데 우리 그
어?
뭐야? 아, 동환이 동참 중인데 같이 가실 분 또 괴물짓 아이가 공부 아무도 안 하냐? 안 한다 이지랄하고 방에서 존나 열심히 하는 거 존나 죽여 패고 싶노. 인정.
크크크크. 근데 막장이야. 재밌는 건엽이 친구의 단톡방이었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어딜 가고 있는 거냐면
어디로 가고 있어?
몰라, 노래방 가고 싶다. 나는 노래방을 가서 노래를 부를 거야. 그것은 정말 엄청난 나의 원대한 꿈이야. 그것은
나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 부탁할게.
너 얼굴 <laughs>
왠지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밤길을 찍는 거야 이렇게. 야,
음, 멈춰.
<laughs> 이렇게 다 가려가지고 멋이 없네. 멋과 운치를 그런 즐기는 이 멋과 운치가 있는 게 멋과 운치가 있는 그런 문학의 갈래가 바로 그 수필이라는 갈래거든요. 수필이라는 갈래.
네.
그래서 수필이라는 갈래의 그 멋과 운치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자면 네, 나 잘생겼어. 그 수필이라는
우리 이상하게 올 것 같다.
개인 줘야겠다, 개인.
<laughs>
어, 잘생겼다. 이거를 뭐 하고 있는 거지?
오, 나랑 닮은 것 같아.
닮았,
어, 살짝 나랑 비슷하네.
그렇구나.
아니야.
둘이 그건 줄 알겠다. 형제인 줄 알겠다. 근데 뭔 소리야. 그래, 게이가 아니라 형제라고 본다는 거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귀여워. 아, 가방을 살 수가 없네.
먹을 거를 사.
사고, 그걸 들고,
어, 들고 가. 아, 그러면 그거를 희승이 가방에 넣어가지고.
<laughs> 희승이는 집에 가는 게 아니고,
<laughs> 그러면 그 희승이 가방을 그 배달책으로 쓰는 거지. 그래서 희승이 가방만 갖고 희승이 일단 책을 빼. 책을 거기 독서실에 빼놓고 가방을 들고 이제 우리 그거를 네 독서실에 갖다 놓고 아니면 집에 갖다 놓거나 해가지고 다시
나 집에 갈 건데, 바로 여기, 이거 희승이 보고 나서 집에 갈 건데, 바로.
그러면 희승이 가방을 그냥 탈취해서 가면 되겠다.
<laughs> 희승이가 가는 줄까?
좋은 생각이야. 아니, 안 주겠지.
절대 안 줄걸?
그래.
괜찮아, 거기서 사면 되네, CU, 거기 CU 있잖아.
앞에. 어, 그래, 좋네.
어, 거기서 같이 사자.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응.
나 집에 가서 할란다.
아,
집에 가서 한다 치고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좋은 생각이야. 나무가 상당히 이쁘네. 이거 되게 원신에서 본 나무 같아, 원신.
설마 나왔진 않겠지? 그게 아직 문자에 답장이 없는 거면 나오진 않아.
몇 분이니, 지금?
어?
53분.
53분.
안 나왔겠지, 아직?
그러니까 가끔씩 막 내가 한 55분쯤에 문자를, 아니 57분쯤에 문자를 했는데 나왔다고, 이미 나와서 독서실에 있다고 하더라고.
좋은 생각인 것 같아.
그래서 왠지 불안한 느낌이 들지만 아직 아무도 안 나온 게 사람이 있는데?
어, 안 나왔을 거야.
아, 야, 신기해. 여기 칸이 나눠져 있는 거야, 이게. 뭐 칸이 뒤에서 보여.
어, 어, 씨발.
우와, 칸이 나눠져 있는 게 뒤에서 보이는 거 처음 본다.
근데 뭐가 나눠지는 거야?
칸이 저렇게 벽이 나눠져 있잖아. 저 벽 보여?
아, 그러네. 저거 말하는 거구나.
그게 방인데 저렇게 나눠져 있다니.
어,
저거 실제로 보는 거 처음이야.
멋있네. 낭만적이야. 이렇게 서울의 밤에는 낭만이 가득하다.
오늘 밤 바라보.
예?
서울의 달이잖아, 이거.
그렇구나. 난 몰라.
이거 그걸로 다, 그거, 그 BGM은 그 서울의 달로 해.
그래, 좋은 생각이야.
승헌이 아니구나. 승헌인 줄 알았는데.
어, 어? 맞지 않아?
모르겠어. 승헌이 목소리랑 완전 똑같았거든. 생긴 것도 비슷하고.
아니, 어, 옆에서 봤을 때 완전 똑같단데? 그 분명, 그 여자랑 간데 분명히 승원이야.
야, 목소리도 똑같았어.
여자랑 간데 분명히 승원이야.
여기는 또 뭔데 나오지?
어,
최 선생은 뭐지?
지금 수학인데? 난,
아니야, 깊은 생각에서 나오는 거 아닐까? 급생도 끝날 시간이잖아.
그런, 아니, 모든 학원들이 다 끝난 시간이야, 거기다 봐, 지금. 아홉, 어, 씨발, 11%, 11%. 모든 학원들이 다 끝난 시간.
좀 아껴놔. 희생이 나오면 취재해야 돼.
그래, 자.